2025년 5월 14일 성 마티아 사도 축일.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다. 너희는 내 사랑 안에 머물러라. 요한복음서 15장 9절. 복음 선포는 언제나 십자가를 지는 것과 연결됩니다. 말씀의 온유한 빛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게 혼란스럽고 거부하는 마음을 뚜렷이 드러냅니다. 우리는 이러한 상황을 복음서에서 계속해서 보게 됩니다. 교황 프란치스코 말씀. 2021년 4월 1일 선교축성 미사 강론 중 의사소통으로 모든 편견, 원망, 광신주의, 증오를 무장해제합시다. 우리의 공격성을 씻어냅시다. 필요한 것은 의사소통을 위한 경청입니다. 교황 레오 14세. 평화의 업적들로 평화를 건설하는 일은 진리가 회복되는 것을 필요로 합니다. 성 요한 바오로 2세 1980년 1월 1일 제13차 담화.